여러분, 보던 책을 땅에다 심고 물을 주면 나무가 자란다고 하는데 믿기시는가요? 아르헨티나에서 그런 책을 개발했습니다. 아르헨티나에서는 땅에 심으면 나무로 자라는 그림책이 출판됐다고 한다. 8세에서 12세 어린이들을 위한 이 프로젝트는 나무에서 온 책을 다시 나무로 되돌려준다는 의미를 담고 있다. 프로젝트를 주관하는 곳은 페케뇨 에디토르라는 어린이책 출판사다. 흙에 심으면 나무가 되는 이 그림책의 제목은 우리 아빠는 정글에 있다 이며 남미 에콰도르 정글에서 겪은 소년의 모험 이야기로 모든 살아있는 것들에 대한 경외감을 담아내고 있다. 정글북 같은 내용인가 봐요. 이 그림책은 친환경적으로 만들어지는데 산성 물질을 모두 배제하고 중성지와 환경 친화적인 잉크를 사용한 것은 물론 수작업 실크 스크린으로 직접 인쇄했다고 한다. 이 그림책의 묘미는 무엇보다도 책 속에 숨겨진 자카란타 나무의 씨앗이다. 아프리카의 벚꽃으로 불리는 자카란타 씨앗을 두 겹으로 된 페이지에 끼워 넣은 후 바느질로 마무리하면 그림책이 완성된다. 올해 3월에 출간된 그림책은 바로 주목을 받았고 싹이 튼 책들이 서점 곳곳에 전시되어 아이들의 이목을 집중시켰다. 심으면 나무가 되는 그림책. 이제 아르헨티나 아이들은 책을 보면서 자연스럽게 나무 한 그루를 심을 수 있게 됐다. 신기하는 한편 나무를 사랑하는 방법은 참 무궁무진하다는 점을 아이들에게도 널리 알리는 좋은 방법이 돼줄 것 같다. 와, 신기한데요. 아이들한테는 진짜 재밌고 유익한 경험이 될 것 같아요. 책을 심으니까 씨앗이 자라가지고 싹을 틔우니까 말이에요. 하지만 모든 책들에 적용할 필요는 없을 것 같네요. 다 나무로 자라버리면 볼 책이 없잖아요. <laughs> 모든 우리가 사용하는 공산품들이 자연을 파괴하지 않고 일정 시간 놓아두면 자연스레 썩거나 비료가 되는 제품으로 바뀌었으면 합니다. 그런 날이 오기를 바랄게요.